안녕하세요. 어느수행자입니다. 명상타로 오늘은 나의 사업운 혹은 커리어, 일적인 면에서의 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잘 풀릴지, 내가 하고자 하는 업무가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질지, 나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등등 내가 지금 가장 큰 힘을 쏟고 있는 일이 있을 거예요. 학생이라면 학업, 회사원, 직장인들이라면 직장 내에서의 어떤 역할 분담에 따른 자기의 할당된 업무가 있을 거고요. 또 사업하는 분들이라면 사업운이 있겠죠. 그런 것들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자기 상황에 맞게 한번 생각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호흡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세 허리 펴시고요. 똑바로 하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숨 들이마시면서 길게 내쉬겠습니다. 자, 내가 지금 가장 중요한 나의 학업, 나의 업무, 나의 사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면서 화면을 봐주세요. 눈 감고 이마로 화면을 보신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집중해서 사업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사업을 어떻게 끌어갈게 될까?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까? 나는 학업을 어떻게 이끌어갈까? 나의 업무는 어떤 수행을 하게 될까? 업무 수행 방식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나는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까? 등등. 자, 카드를 뽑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여기서 바로 뽑을게요. 3장의 카드 뽑겠습니다.
1번 카드입니다. 2번 카드입니다. 3번 카드입니다. 자, 고르셨나요? 1번, 2번, 3번 뒤집을게요. 오픈. Wheel of Fortune 나왔고요. Justice, The Fool 나왔네요. 다 신기하게 또 다른 카드들이 나왔죠. 계속 Wand, Cups 이런 애들 나오다가 이런 애들이 나왔네요. 자, 세팅하고 바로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첫 번째 카드 나오신 분들, Wheel of Fortune 나오셨어요. 이거는 행운의 바퀴죠. 행운의 바퀴. 보시면 이 바퀴 안에는 12, 12 별자리가 별자리를 상징하는 모양 이렇게 다 있고요. 저는 황소자리인데 여기 황소 있어요. 그리고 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 아주 얇은 테두리에는 그 사원소, 물, 불, 공기, 흙에 해당하는 그 네 가지의 원소 그 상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당신은 아마 어떤 인내의 시기를 겪고 있었다거나 힘든 일을 지나왔다거나 한다면 이 행운의 바퀴를 지금 뽑았다면 이걸 시점으로 인생이 바뀌는 기회의 운이 돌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퀴는 돌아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커다란 바퀴는 어떤 카르마라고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운의 변화, 기회 이런 것들을 상징해요. 그래서 우주에서 오는 모든 힘이 이 바퀴를 돌리고 그 바퀴에 돌리는 힘이 우리의 운명의 어떤 순간과 맞아 떨어짐을 보여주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네요. 타이밍이 좋다. 그게 어떤 것이든 당신이 생각한 학업, 나의 공부, 나의 어떤 커리어, 나의 사업, 그게 어떤 것이든 매우 좋다라고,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자, 카드마다 이제 전반적인 크리스탈 힐링 강화 처방을 좀 달리 해드릴게요. 이건 호환석이에요. Tiger Eyes라고 하는 이게 어떤 금전운도 많이 의미하고요. 학업 집중력도 향상시켜주고요. 그래서 얘를 좀 더 금전, 일에 있어서는 부가 중요하니까요. 풍요로움, 물질적 풍요로움을 우리가 좀 더 많이 생각하니까요. 요 아이를 놔드릴게요. 그리고 부정적인 거, 부정 타지 마시라고 토르말린 2개. 방향, 내 방향으로 올려드릴까요? 아마 화면에서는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요 바깥에 해드리고 얘를 안으로 다 넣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강화해드릴게요. 요 장면 보시면서 내가 지금 시의적절한 타이밍을 잘 만났구나 라고 한번 돌아보시고 그 기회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 성찰해 보시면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 설명드릴게요. 저스티스 카드 나왔어요. 보시면 여전사 같이 보이는 요 여성이 흐르는 물에 있고 돌을 밟고 있는데요. 여기에 저울을 들고 있죠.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정의를 말하는 그 공평함, 공평등의 저울을 들고 있어요. 이 카드는 공정함을 의미하고 어떤 정직함 이런 것들을 말해요. 그래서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많은 걸 따져보는 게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그 결정을 하고 나면 그 결정에는 물론 책임이 따른다는 것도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정의를 상징하고 있는 한쪽에 그 양팔저울. 그리고 여기는 칼, 어떤 무력을 상징하죠. 그래서 이 상징들은 이 강을 흘러가는 이 물줄기를 따라서 이 여성이 나아갈 건데 그때 필요한 이 두 가지예요. 내가 앞으로 이 일을 헤쳐나갈 때 어떻게 될 것인가를 계속해서 생각하는, 결정하기 전에 모든 것을 따져보고 정의롭지 못한 것은 배제하고 어떤 윤리적인 것과 윤리적이지 않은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주는 거고요. 칼은 앞으로 나아가는 어떤 추진력, 그런 힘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지금 아마 뭔가 결정하는 시기에 있으신 것 같아요.
이분께는 크리스탈 처방 어떻게 해드리냐면요. 결정을 위해서는 현명함을 위한 라피스 라줄리로 강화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백수정도 함께 놔드릴게요. 그리고 또 부정적인 것 방지하기 위한 토르말린도 함께 놓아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중요한 일을 결정하기에 앞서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 결정을 할 때 고려해야 할 것들 중에서 윤리적이고 그렇지 못한 것, 정의롭고 그렇지 않은 것, 공정하고 그렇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잘 판단하시고 그 이유에 따르는 책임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하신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카드 보여드릴게요. The Fool 나왔어요. 자, The Fool은 굉장히 순수한 카드죠. 다른 타로 카드에서는 되게 광대 같은 모양의 이미지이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가진 이 카드에서는 예쁜 여성이 지금 주변에 예쁜 나비들한테 현혹돼가지고 자기 발 앞에 위험한 절벽인지 모르는 것처럼 위험천만하게 서 있는 모습이에요. 그녀는 전혀 모르는 듯한 표정이죠. 앞에 있는 그 자신의 앞에 있는 위험을. 그래서 이거는 우리에게 항상 존재하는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한 언제나의 인식을 조금 깨우쳐주고요. 언제나 주변에 있는 위험을 좀 계속해서 경계해라 라는 메시지. 그리고 또 어떤 인생에 대한 열의, 여정의 시작에 있어서 많은 모험과 선택의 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이 난 상태예요. 그래서 그럴 때 위험에 대해서 항상 경계하고 그렇게 하되 또 다른 편에서는 믿음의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위험은 경계하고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되 모험은 하고 선택도 하고 뭔가 일의 시작을 앞둔 분들의 카드예요. 카드가 세 가지가 나왔는데 되게 신기하게도 좋은 타이밍을 맞으신 분, 그쵸? 지금이 딱 기회이신 분, 그리고 결정을 앞두고 계신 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신 분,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어요.
주변에 항상 도사리고 있는 위험이라는 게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닐 거예요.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고 부주의하지 않는다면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떤 그런 바보 같은 순진함으로 시작하시는 거 응원하는 그런 카드예요. 그렇지만 주위의 위험은 인식하고 있다면 더 좋겠죠. 그렇죠? 더 풀 카드처럼 강력한 카드는 없어요. 왜냐하면 모르면 용감하다고 그런 의미가 좀 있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분께는 천사 올려드릴게요. 조금 지켜주셨으면 좋겠네요. 옆에서 누구라도, 가디언 엔젤이라도 혹은 오니필이라도. 얘가 원래 이렇게 잘 서 있을 수 있는 앤데 조금 뒤뚱뒤뚱해서, 그치만 잘 서 있네요. 그리고 천사를 강화시켜줄 수 있는 클리어 쿼츠. 그리고 역시 부정을 방지하는 토르말린 놓아드릴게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번 카드부터 3번 카드까지 같은 토르말린을 쓰지 않았어요. 다 다른 애들이에요. 아까 썼던 애들은 여기 있고요. 얘네들은 아까 그 카드에 해당하는 분들의 기운을 주고 또 그분들의 액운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 아이는 더 이상 쓰지 않아요. 제가 정화할 때까지는. 자, 이렇게 해서 강화해드릴게요. 새로운 시작 용감하게 하시되 조금 주의하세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하나의 타로, 나의 학업운, 연애는 아니에요. 학업운, 뭐였죠? 커리어, 그리고 사업, 이렇게 세 가지 카드에 대해서 해설을 해보았습니다. 조금 너무 지루해하시는 것 같아서 빨리빨리 한번 진행을 해보았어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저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더더더 감사해요. 어느 수행자의 명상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